천년의 미소가 깨어난다. 국보 팔십삼 호의 위대함. 천오백 년 전 고요한 사유의 순간이 금빛으로 남았습니다. 이것은 국보 제팔십삼 호 금동 반가사유상입니다. 한 손을 턱에 얹고 한 다리는 자연스럽게 올린 반가좌. 생각과 깨달음이 만나는 찰나를 형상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눈매, 은은하게 내려앉은 미소. 천년을 넘긴 시간 속에서도 그 표정은 변하지 않습니다. 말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듯한 얼굴, 따뜻함이 스며있는 미소. 삼국시대 장인들은 인간과 신성을 하나의 곡선으로 묶었습니다. 흐르는 듯한 옷주름, 멈춰있는 듯한 고요. 금동의 빛은 그 시대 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몸의 비례, 시선의 방향, 그리고 절제된 아름다움. 모든 요소가 사유의 미학을 완성합니다. 반가사유상은 단지 조각이 아닙니다. 마음의 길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지친 일상 속에서도 말합니다. 잠시 멈추어도 괜찮다고. 천년의 시간을 건너 오늘의 우리에게 다가온 미소, 고요 속에서 전하는 위안, 그리고 사유의 깊이. 이 미소를 바라보면 어떤 소리도 서서히 잦아듭니다. 마음의 무게가 조용히 풀려나가는 순간 국보 팔십삼 호 반가사유상은 하나의 질문을 남깁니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머무는가? 생각에 잠긴 이 모습은 그저 조용히 말없이 우리를 이끕니다. 사유의 순간은 짧지만 그 울림은 영원합니다. 고풍갤러리.